안녕하세요, 닌자입니다. 네, 오늘은 요괴워치 시계에다가 한번 요괴 메달을 한번 넣어볼 건데요.
아,
자, 일단 요괴에서 가장 중요한 요괴 캐릭터 지바냥을 넣어보겠습니다.
정말.
아이, 안 넣어. 자, 넣어보겠습니다. 지바냥.
지바냥.
그 다음에 접시거북. 그냥 접시거북 말고 단해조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응?
자, 그 다음에 로브냥.
아이, 로브냥. 울드냥.
야! 조용히 해. 알겠지? 그러면 다시는 유튜브에 안 나오게 돼. 그 다음에 모짜요래. 아차모.
창호가 누구야?
아차모 케이스. 요게.
그거 되지?
네, 이거 거꾸로 놓으면 무슨 소리가 나요. 야, 현아, 문 닫아, 지금. 지금 요괴워치 올리고 있어. 이런 소리가 나요. 쫄데밀 넣어보겠습니다. 이거 어스름족. 나 어스름족 있는지 몰랐다? 쫄데밀. 자, 이상으로 요괴 시계에다가 요괴 메달을 한번 넣어봤는데요. 네, 다음에는
요게 시계?
아니, 클레이를 가지고, 이거 저번에 올려드렸죠. 네, 도넛. 이번엔 지우개 말고 클레이를 가지고 올려보겠습니다.
와우, 베이비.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버튼 딱 한 번씩만 눌러주고 가세요.
<laughs> 로브냥!
뿅!